비타민 B군은 단순한 피로 해소제를 넘어 우리 피부의 숨은 영웅입니다. 이들은 에너지 생성은 물론 피지 조절로 여드름을 잡고 피부 장벽을 튼튼히 하며 자외선 손상까지 막아주는 만능 해결사죠. 특히 B5 판토텐산과 B6 피리독신은 과도한 유분을 줄여 여드름 고민을 덜어주고 B2 리보플라빈은 피부 재생과 피지 조절에 기여합니다. 하지만 B12는 과다 섭취 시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비타민 B군은 자외선으로 손상된 피부 회복을 돕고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방어막 역할도 톡톡히 합니다. 이 슈퍼히어로들을 식단으로 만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돼지고기, 현미, 콩류, 우유, 달걀, 시금치 등에 풍부하며 물과 열에 약하니 짧게 세척하고 최소한의 물로 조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껍질째 먹으면 더 좋고요. 바쁜 현대인이라면 영양제 보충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때는 흡수율 높은 활성형 비타민 B군, 8가지 B군이 골고루 든 복합제를 고르세요. 무조건 고함량보다는 적정 함량을 지키고 혹시 모를 부작용에 대비해야 합니다. 비타민 B군은 단기간에 마법처럼 작용하지 않아요. 꾸준히 섭취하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피부 속부터 빛나는 진정한 이너 뷰티를 완성할 수 있답니다. 마치 우리 피부의 내부 방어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는 것과 같아요.